안녕하십니까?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직업능력심사평가원 훈련성과평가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도 훈련 이수자 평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도 주요 개편 내용을 요약하여 설명하고, 이어서 평가 개요와 평가 세부 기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도 훈련 이수자 평가 주요 개편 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훈련 이수자 평가는 평가 영역 및 항목, 샘플 평가 방법, 평가 대상 조정에서 주요한 개편이 있었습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훈련 이수자 평가 결과 활용 조정이 있습니다. 다음 장부터 개편 항목별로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평가 영역 및 항목의 개편입니다. 평가의 변별력 제고를 위한 훈련생 성취 수준 구간을 세부화하였습니다. 기존 성취 수준은 상, 중, 하, 총 세 가지의 구간에서 상, 중상, 중, 중하, 하, 총 다섯 가지로 개편되었습니다. 배점 또한 기존 세 가지 구간에서 다섯 가지 구간으로 세부화하였습니다. 양호는 십, 보통은 칠 점 오, 미흡은 오, 매우 미흡은 이 점 오, 부적정 영으로 배점됩니다. 다음으로 샘플 평가 방법의 개편입니다. 평가 결과의 대표성과 신뢰성 제고를 위한 적정 실시 인원 과정 평가를 실행합니다. 네 명의 훈련생으로 샘플 평가를 실시할 경우 샘플 평가 고정 인원 다섯 명에서 부족 인원인 한 명분은 영 점으로 반영합니다. 즉 네 명에 대한 총점을 다섯 명에 대한 평균 점수인 칠 점으로 부여합니다. 다만 출석 인정에 의한 부족 인원이라면 예외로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평가 대상을 조정하여 훈련기관의 평가 신청 기회를 확대합니다. 엔씨에스 중분류별 한 개 과정만 평가 신청 가능하도록 하고, 만약 일 차부터 팔 차까지의 평가 결과가 D등급일 경우 동일 엔씨에스 중분류 다른 훈련 과정 추가 신청 가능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평가 결과 활용 조정 내용이 있습니다. 국기훈련 선정 요건이 개편될 예정이므로 훈련기관평가센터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육 년도 직업능력개발훈련 심사평가 추진 방향 사전 안내 및 훈련기관 의견 수렴 내용과 각 사업별 계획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훈련 이수자 평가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의 목적은 훈련 과정의 평가 체계 및 평가 실행의 적정성을 검증함으로써 직업능력 개발 훈련의 성과를 제고하기 위함입니다. 우수한 평가 체계를 통해 구직자의 취업 역량을 측정할 수 있고 재직 근로자의 직무 능력 향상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에 종료되는 마흔 시간 이상의 훈련 과정입니다. 일반 고특화 과정 등 사업의 특성에 따라 종료일 범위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 대상이 되는 훈련 사업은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훈련, 실업자 및 재직자 일반 계좌제의 훈련 과정, 사업주 위탁 직업능력개발 훈련 과정이 해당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기관은 훈련 이수자 평가 결과 활용 내용을 고려하여 이천이십육 년도 훈련 이수자 평가 신청 여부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평가 제한 대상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재직자 훈련 과정 중 엔씨에스 능력 단위 요소, 수행 준거로만 편성된 훈련 과정은 평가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국민평생 직업능력개발법 등 관계 법령에 따라 위탁 제한 또는 인정 제한 처분을 받고 그 제한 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경우 평가를 신청하더라도 취소 처리가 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훈련 이수자 평가 결과 활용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평가 결과는 우수 훈련기관 선정 및 취소, 훈련기관 역량평가, 훈련과정 선정 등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다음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반드시 각 직업능력개발훈련 사업별 계획 공고를 확인하시어 훈련 이수자 평가 참여 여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수 훈련기관 선정 및 취소는 기존과 동일하게 반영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기관평가 연계입니다. 훈련 운영관리 일부 지표의 이수자 평가 결과를 반영하고 이수자 평가 결과 미보유 시 기관 인증 현장평가에서 확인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이천이십칠 년 훈련 과정 선정 시 훈련 이수자 평가 결과가 반영될 예정입니다. 해당 내용 이외에도 훈련 사업별 공고에 따라 훈련 이수자 평가 결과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시로 언급된 직업능력개발훈련 심사평가 계획 공고 및 일반고 특화심사 계획 공고 외에도 각 사업별 심사평가 계획 공고를 필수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신청 기간과 평가 회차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는 훈련 종료일의 범위에 따라 일 차부터 십삼 차까지의 평가 회차 중 한 회차를 선택하여 신청합니다. 비에이치에이 자체 시행 직종은 십사 차 평가를 선택하여 신청해야 하며 평가 신청 기간은 추후 별도로 안내될 예정입니다. 평가 회차를 선택하는 방법은 현장 실습이 없는 과정과 현장 실습이 있는 과정의 예시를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장 실습이 없는 단기 훈련 과정이 십이월 육일에 종료될 경우 훈련 종료일 범위에 따라 십일 차와 십이 차 모두 신청이 가능하지만 충분한 교육 이후 평가가 진행될 수 있도록 십이 차 평가로 신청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현장 실습이 없는 장기 훈련 과정이 십이월 일일에 종료될 경우 마찬가지로 십일 차와 십이 차 모두 신청이 가능하지만 장기 과정 특성상 중간에 훈련생이 이탈되는 것을 고려하여 십일 차 평가로 신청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현장 실습이 있는 장기 과정의 경우 현장 실습 기간과 외부 실습 기간을 구분해야 합니다. 과정 중 실습 기간이 있으므로 훈련 종료일이 아닌 훈련생이 출석하는 기간을 고려하여 이론 교육 종료 시점인 구월에 맞춰 구 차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후 외부 실습 기간을 포함하여 훈련이 이천이십칠 년에 종료가 되더라도 이론 교육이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에 종료된다면 십일 차에 신청해야 합니다. 평가를 실시할 회차를 선택했다면 신청 회차별 신청 기간 내 에이치알디 넷 심사 평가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합니다. 기관에서 실시할 샘플 평가 유형과 평가의 신청 완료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평가 신청 기간 및 시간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청 시 평가 취소 사유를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평가 기준입니다. 훈련 과정의 평가 계획, 평가 실행, 평가 결과 관리 세 가지 영역과 가점을 평가하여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점수를 부여합니다. 비에이치에이 선정기관은 이천이십육 년의 지위가 유효한 기관을 대상으로 훈련 이수자 평가 자율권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평가 신청이 완료되면 기관별로 확정된 평가일에 평가위원 삼 인이 훈련기관을 방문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평가 진행 절차에 따라 자체 점검 내역서 및 훈련 기관 현장에 비치된 평가 관련 증빙 자료를 검토하여 평가를 실시하고 평가 결과 점수에 따라 등급을 부여합니다. 샘플 평가는 기관 선택에 따라 작업형 평가, 포트폴리오형 평가, 참관형 평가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 작업형 평가는 평가위원이 출제해 간 문제로 평가가 진행됩니다. 포트폴리오형 평가는 훈련을 통해 수행한 작품과 프로젝트 결과물에 대해 훈련생이 발표 시연하고 훈련생 인터뷰를 통해 포트폴리오 수행 결과를 검증합니다. 포트폴리오 평가는 전 직종 신청 가능하되 평가 방법에 포트폴리오 평가가 포함되어 심사 승인된 과정만 신청 가능합니다. 참관형 평가는 훈련기관의 내부 평가자가 훈련생 평가를 실시하는 당일 평가위원이 훈련기관의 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동시에 채점하는 형태입니다. 훈련기관이 주도하여 능력 단위를 선정하고 평가 시점 또한 훈련기관의 내부 평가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관형 평가를 실시하기 위한 능력 단위를 선정할 시 다음과 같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회차별 이수자 평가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내부 평가가 실시되는 능력 단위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실습형으로만 평가가 가능한 능력 단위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내부 평가 시작 시각을 기준으로 한 시간 이내로 평가 완료가 가능한 능력 단위여야 합니다. 네 번째로 훈련 과정 엔씨에스 대표 능력 단위와 동일한 수준이거나 상위 수준의 능력 단위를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의 능력 단위를 대상으로 내부 평가 실시 예정인 능력 단위여야만 합니다. 만약 두 개 이상의 능력 단위를 통합하여 평가를 실시할 경우 해당 능력 단위로는 참관형 평가 신청이 불가합니다. 샘플 평가 훈련생은 훈련기관에서 전원 선정합니다. 선정 시 중도 탈락과 조기 취업 인원을 제외한 훈련 인원에 따라 다섯 명의 훈련생을 선정하며 부족한 샘플 인원 수분은 영으로 반영합니다. 단, 훈련생이 질병, 시험 등으로 출석하지 못하는 경우 예외로 인정합니다. 샘플 평가가 완료되면 평가위원은 훈련기관에서 내부 평가를 통해 부여한 훈련생별 성취 수준이 적정한지 확인하게 됩니다. 훈련생별 만점을 기준으로 상, 중상, 중, 중하, 하로 분류하고 내부 평가 결과와 샘플 평가 결과를 비교합니다. 훈련생별 양호, 보통, 미흡, 매우 미흡, 부적정 점수를 부여하고 훈련생 간 평균 점수를 산출하여 해당 항목 점수에 반영합니다. 결과는 절대평가로 A등급부터 D등급까지 부여하며 평가 결과는 HRD 넷 심사 평가 시스템을 통해 기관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평가 결과에 대해 이의가 있을 경우 평가 결과 발표일로부터 이의 신청 기간 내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훈련 이수자 평가 신청 시 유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훈련 이수자 평가 등급을 부여받은 과정도 이천이십육 년 종료 회차가 발생할 경우 평가 대상에 포함됩니다. 평가 시 회차별 엔씨에스 중분류 한 개 직종만 신청이 가능하며 일에서 팔 차의 평가 결과가 D등급으로 판정되는 경우 동일 엔씨에스 중분류의 다른 훈련 과정으로 추가 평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샘플 평가도 신청하실 평가 유형과 마감 일자를 확인하시어 평가 시 불이익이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 신청 시 샘플 평가 인원이 다섯 명으로 고정되므로 부족 인원 감점 발생을 고려하여 적정 실시 인원 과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 프로젝트 훈련 과정의 경우 훈련 종료일 범위에 해당하는 일 회차 훈련 실시 과정은 필수로 이수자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 경우 평가 대상 샘플 평가 유형은 포트폴리오형을 필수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평가 진행 시 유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노 지침을 준수하여 평가 자료에 불필요한 자료를 제출하지 않도록 합니다. 평가위원은 사진 촬영 등을 통해 평가 증빙 자료와 샘플 평가 결과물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평가 시 부정훈련 감지 체크리스트에 체크될 경우 지도 점검과 연계되거나 평가 결과가 보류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고용노동관서 및 심평원 직원이 현장 평가에 동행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훈련생 평가 체계 관련 만족도 안내입니다. 훈련 과정 종료 후 일 개월 경과 기준으로 HRD 넷 만족도 데이터를 반영하므로 훈련 이수자 평가 대상 과정은 훈련생에게 만족도 조사를 독려해야 합니다. 현장 실습 등으로 인해 만족도 점수 반영이 불가한 과정은 만족도를 제외한 점수를 백 점으로 환산하여 반영할 예정입니다. 다음 유의사항으로는 F등급을 부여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로 훈련 이수자 평가 신청 회차의 최종 평가 결과 발표일을 기준으로 전 과정 위탁 인정 제한 또는 엔씨에스 세분류 기준 해당 직종 위탁 인정 제한 처분의 효력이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최종 평가 결과 발표일 이후 거짓 조작된 자료를 제출하였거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평가를 받은 것으로 확인될 경우입니다. 출석 인정에 대한 허위사실도 이에 포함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심평원의 심사평가위원에게 개별적인 컨설팅, 자문 등을 받은 경우 규정에 따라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므로 전문가 활용 시 확인서 서명 등을 확보하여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F등급을 부여받은 경우 동일 과정 다른 회차 및 엔씨에스 세분류 기준, 동일 직종 내 다른 과정의 추가적인 평가 신청이 불가하며 평가 종료 이후 F등급에 해당되는 사유가 추가 확인되는 경우 F등급으로 조정하여 심사평가 연계 시 F등급으로 반영되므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훈련 이수자 평가 개요를 안내드렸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평가 세부 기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훈련 이수자 평가 영역은 크게 평가 계획, 평가 실행, 평가 결과 관리, 그리고 가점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부터 지표별 평가 목표, 평가 내용, 관련 자료 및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가 계획 영역입니다. 평가 계획이 훈련 목표 및 훈련생 수준에 맞게 구성되었는가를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해당 영역에서는 평가 체계와 훈련 목표가 연계되었는지, 평가 체계와 세부 계획이 구체적으로 마련되어 있는지, 현실적으로 이행 가능한지, 그리고 모집된 훈련생의 특성과 수준을 고려하여 평가 계획을 수립하였는지 확인합니다. 해당 영역 평가에서는 에이치알디 넷 심사 정보, 자체 점검 내역서, 평가 계획서나 훈련 운영 계획서 등 훈련 기관 평가 체계 관련 증빙 자료를 확인합니다. 평가 계획을 수립할 때 유의사항으로는 평가 계획, 평가 실행, 평가 결과 분석 및 분석한 결과에 대한 후속 조치 방안까지 고려하여 수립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국기직종 훈련은 훈련 종료일 전 모든 교과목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고 이에 대해 후속 조치가 진행되도록 계획되어야 합니다. 또한 훈련생 안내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평가 계획 영역에서 훈련생 사전 안내를 세부 항목으로 신설하였습니다. 따라서 평가 일정, 평가 방법 등 평가 계획을 반드시 훈련생에게 사전 안내하시기 바랍니다. 평가 실행 영역입니다. 평가 실행 영역에서는 본 평가에 활용된 평가 도구의 적정성에 대해 평가합니다. 평가 도구의 적정성은 크게 내용 구성, 난이도 측면에서 평가하는데, 먼저 평가 도구의 내용 측면에 대한 평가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교과목별 평가 내용의 훈련 내용이 적절하게 반영되었는지, 모집된 훈련생 특성과 수준을 적절하게 반영하였는지, 산업체 수요 조사에 기반한 최신 산업 동향이 반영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자격증 과정의 경우 해당 자격증의 출제 기준 등이 반영되면 최신 산업 동향이 반영된 것과 동일하게 인정합니다. 해당 항목 평가에서는 에이치알디 넷 심사 정보, 자체 점검 내역서, 교과목별 평가 도구와 산업체 수요 조사 결과 및 전문가 검토 결과 등 기타 평가 도구 개발 및 점검 관련 자료를 확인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교과목별 평가 내용의 훈련 내용이 충분하게 반영되지 않았을 경우 미흡 이하의 점수가 부여되므로 평가 도구를 구성하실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평가 도구 두 번째 항목으로는 평가 도구의 구성, 즉 평가 방법 및 문항이 적절한지를 평가합니다. 교과목별 평가 방법이 해당 교과목을 평가하기에 적합한 방법인지, 평가 문항이 분석, 종합, 응용, 실행 등의 수행 능력을 평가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지, 평가 문항의 평가 요소가 명확하고 구체적인지, 평가 도구의 채점 기준이 명확한지, 평가 서식이 훈련생의 학업 성취도를 측정하기에 효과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해당 항목 평가에서는 평가 도구의 내용을 검토할 때와 동일한 자료를 확인하게 됩니다. 평가 도구 마지막 평가 항목으로는 평가 도구의 난이도가 적절한지를 평가합니다. 전체 교과목의 평가 문항이 훈련 목표와 수준이 적정한 난이도로 구성되었는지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평가에서는 에이치알디, 넷 심사 정보 등 앞선 지표들과 동일한 자료를 참고하여 평가합니다. 훈련기관에서는 훈련 목표에 제시된 훈련생 성취 수준을 달성할 수 있도록 적절한 난이도 구성이 요구됩니다. 만약 교과목별 평가 결과에서 대다수 훈련생들의 성취 결과가 너무 높게 형성되거나 낮게 형성된 경우 해당 교과목 평가 문항의 난이도를 조정하여 훈련생별 성취 수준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도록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평가 계획에 따라 적절히 훈련생 평가를 실시하였는지 평가합니다. 평가 항목은 평가 계획 준수 여부와 평가 실행 결과 적정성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평가 계획 준수 여부는 본평가 추진 일정에 따라 교과목별 평가 계획대로 절차, 방법, 일정을 준수하여 평가를 실시하였는지 서류와 인터뷰 등으로 확인합니다. 관련 자료로는 평가 신청 시 제출한 자체 점검 내역서, 교과목별 평가 결과 자료, 평가 일정 변경 관련 증빙 자료 등이 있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평가 절차, 방법, 일정 등 평가 추진 계획이 사전에 훈련생에게 안내되어야 하고 안내된 사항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준수되어야 합니다. 평가 실행 결과의 적정성은 샘플 평가 형태로 진행하되 훈련생의 성취도를 평가하는 지표가 아닙니다. 샘플 평가 결과는 훈련생 내부 평가 결과에 대한 적정성을 검증하는 산정수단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샘플 평가 대상 훈련생 선정 시 훈련생별 성취 수준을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업형 평가는 평가위원이 선정한 능력 단위 또는 교과목에 대해 평가위원이 선택한 평가 도구로 수행 결과물을 평가합니다. 포트폴리오형 평가는 훈련생이 완성한 작품 혹은 프로젝트 최종 결과물을 통해 포트폴리오의 완성도와 성취도를 평가합니다. 참관형 평가는 훈련기관이 선정한 능력 단위 또는 교과목에 대해 훈련기관이 선택한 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평가위원이 동시에 채점하게 됩니다. 샘플 평가 대상 인원은 다섯 명이며 훈련기관에서 전원 선정합니다. 이때 훈련생의 성취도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므로 훈련생별 내부 평가 결과에서 성취 수준을 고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발된 훈련생별 성취 수준을 상, 중상, 중, 중하하로 구분하여 평가하고 평가한 성취 수준의 일치도에 따라 양호, 보통, 미흡, 매우 미흡, 부적정 구간의 점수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훈련생별 점수의 평균을 산출하여 평가 실행 결과 적정성 점수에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화면과 같이 훈련생 네 명으로 샘플 평가를 진행한 경우 샘플 평가 대상 인원은 다섯 명으로 고정되므로 훈련생 네 명 각각의 점수를 합산한 서른다섯 점의 평균인 일곱 점이 평가 실행 결과 적정성 점수가 됩니다. 단 다섯 번 훈련생이 질병, 시험 등으로 출석하지 못한 경우는 예외로 인정합니다. 샘플 평가 유형을 요약하여 설명드린 후 각각의 세부 평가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형은 훈련생의 성취도를 확인할 수 있는 대표성 있는 능력 단위 또는 교과목을 선정하여 훈련생의 수행 결과를 평가합니다. 포트폴리오형 평가는 훈련생이 수행한 작품 혹은 프로젝트의 최종 결과물을 통해 우수성과 성취도를 평가합니다. 참관형 평가는 훈련기관 내부 평가일의 훈련기관의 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평가위원이 동시에 채점을 진행합니다. 먼저 작업형 평가 기준입니다. 작업형 중심의 혼합평가에서 평가 도구는 타입 일과 타입 이 형태 중 평가위원이 선택하고 평가 도구의 평정 기준에 따라 점수를 부여합니다. 타입 일은 평가 척도에 따라 제시된 목표 수준에 해당하는 정도를 확인하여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매우 우수, 우수, 보통, 미흡, 매우 미흡의 척도에 따라 목표하는 작업의 수준을 제시하고 해당하는 항목에 대해 점수를 부여합니다. 타입 이는 제시된 작업 수행 과정 및 내용, 결과물 품질 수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달성 여부를 기준으로 점수를 부여합니다. 작업형 평가 신청 과정 중 작업 수행 결과물로 성취 수준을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필답형과 구술형 평가를 함께 진행하는 복합적인 필답 평가를 진행합니다. 필답 평가는 훈련생이 획득한 점수를 평가 유형 배점 기준에 따라 환산하여 부여합니다. 다음으로 포트폴리오형 평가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트폴리오형은 포트폴리오의 우수성 및 훈련생의 성취도를 검증합니다. 포트폴리오 발표 및 시연 내용을 기반으로 훈련생이 직접 수행한 포트폴리오가 맞는지 검증하고 포트폴리오 수행 과정에서의 경험을 질의하여 포트폴리오의 완성도와 인력 양성 목표의 달성도를 평가합니다. 또한 포트폴리오를 수행하면서 훈련생이 능력을 획득하였는지 심층 면접을 통해 검증합니다. 마지막으로 참관형 평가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관형 평가는 훈련기관의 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평가위원이 동시에 채점합니다. 단, 참관형 평가로 신청 가능한 능력 단위는 다섯 가지 경우로 한정되므로 반드시 요건을 확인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가 결과 관리 항목입니다. 첫 번째 지표에서는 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훈련생 성취도 향상을 위한 후속 조치와 평가 도구의 개선이 이루어졌는지 평가합니다. 엔씨에스 전공 교과, 비엔씨에스 교과 등 교과목별 평가 결과를 분석하고 분석 결과에 따라 적절한 후속 조치를 실시했는지, 평가 도구의 개선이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는 영역입니다. 후속 조치는 훈련 과정을 개선하는 방법과 우수하거나 부진한 훈련생을 관리하는 방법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후속 조치에 대한 평가에서는 후속 조치 증빙 자료를 확인하고 인터뷰를 통해 실시된 후속 조치의 질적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후속 조치는 평가 결과를 기반으로 훈련생의 수준에 따라 실시하고 훈련생의 수준이나 훈련 과정에 따라 다양하게 요구됩니다. 앞에서 제시한 예시는 훈련 기관의 이해를 돕고자 제공된 사례로 실제 운영 시에는 그 외에 다양한 형태로도 제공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항목은 개별 피드백 관련 평가 지표입니다. 교과목별 평가 결과 분석에 따라 훈련생별 적절한 피드백이 제공되었는지, 훈련생에게 제공되는 피드백이 구체적이며 적절한지 평가합니다. 본 평가에서는 자체 점검 내역서, 훈련생별 평가 결과 자료, 평가 분석 자료 및 훈련생 피드백 제공 자료를 확인합니다. 피드백은 다양한 형태로 제공될 수 있으나 개인이 교과목별 자신의 성취 수준 및 개선 사항을 알 수 있는 형태로 제공되어야 합니다. 피드백이 제공되었으나 성취 수준을 알 수 없는 경우, 성취 수준과 관련 없는 내용을 피드백한 경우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평가 결과 관리 마지막 항목은 훈련 이력 관리 시스템에 훈련생 평가 결과를 관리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평가 결과 입력 항목에 누락이 있는지, 입력한 항목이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관련 자료는 훈련 이수자 평가 시 에이치알디넷에 로그인된 상태에서 입력 내용을 확인하며 훈련생별 평가 결과 자료 및 훈련생 종합평가 결과표 등의 내용을 대조합니다. 원칙적으로 훈련 이수자 평가일 이전 종료된 내부 평가 결과는 훈련 이수자 평가 전까지 입력되어야 합니다. 다만 훈련 이수자 평가 당일 실시된 내부 평가 등 특이사항이 있을 경우 이를 고려하여 평가합니다. 다음은 훈련생 만족도 지표입니다. 훈련생 만족도 항목 중 직접적으로 훈련 이수자 평가와 관련된 항목의 점수를 일곱 점 만점으로 환산하여 평가합니다. 에이치알디넷 만족도 점수 결과를 활용함으로 별도로 준비할 자료는 없으며 평가 과정을 수료한 훈련생의 만족도 점수를 활용합니다. 수료생이 만족도 조사에 참여하도록 독려하되 높은 점수 청탁이 확인될 경우 해당 훈련 과정 평가 결과로 F등급이 부여될 수 있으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점 항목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직업능력개발 훈련생 평가 우수사례 공모전에 참여하여 평가 신청 훈련 과정과 동일 직종으로 입상 실적이 있는가를 확인하여 평가합니다. 엔씨에스 대분류 기준으로 동일 직종 수상 이력이 있다면 가점 다섯 점이 부여됩니다. 가점에 대한 평가 자료는 별도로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훈련 이수자 평가 주요 개편 사항과 개요 평가 세부 기준에 대하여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